또 무당팔자라고 해가지고 신내림을 받아야 된대요.
예. 누가요?
엄마 세상에.
무당들이.
<laughs> 이야, 파란만장하다 정말.
네, 만약에, 그쵸.
정말 파란만장하다.
이야.
만약에 신내림을 안 받으면
예.
죽는데?
얼굴을 팔아야 된다.
얼굴을.
음.
화면에 너 얼굴이 계속 비춰야지만 너가 살 수 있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만나러 갑니다라는 프로그램에 발 밑에다가 새빨간 왕자를 그리고 나갔어요.
음. 예.
이야.
두 개. 오른쪽 왼발 새빨갛게 그려가지고 왕자를 그리고 나갔어요.
어.
그 이유는 뭐냐면 고정 출연이 된다는 겁니다.
음. 예.
이야, 그럼 살 수 있겠네.
이야.
살 수 있는 거죠.
방송에서 계속 얼굴 나가니까.
어.
그렇죠. 그래서 왕자를 새기고 나갔는데 고정 출연이 됐어요.
이야.
어.
뭐 얼굴도 팔고 하니까 신내림 안 받아도 되는 상황이었죠.
네.
그랬는데 아, 그토록 그 제사까지 지내드렸던 아버지가 국정원에서 나타난 겁니다.
네.
살아서 돌아온 거예요.
예.
제사까지 꼬박꼬박 지내드렸는데 죽은 줄 알았거든요.
예. 예.
와, 산 사람 놓고.
그래서 그쵸.
십칠 년 동안 제사했잖아.
그래서 기대를 했어요.
음.
제가 원하, 원했던 부모님들은 좀 지식도 있고 지혜도 있고 나를 좀 가르쳐 줄 수 있는 부모를 원했는데 아, 그게 아닌 거예요.
음. 음.
아버지를 딱 만났는데 아, 맨날 이제 술상을 펼쳐놓고 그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 음식 냄새가 집에 꽉 차 있고 술 냄새. 그래서 저는 뭐 일 갔다가 밖에 나갔다 집에 들어오면 아빠는 항상 뻗어 있는 상황.
아.
그러니까 그것을 보면서 분노스러웠던 거예요.
어. 음.
그러면서 아버지가 하는 말이 너같이 이쁜 딸이 있으면 참 그 부잣집에 시집 보내서 팔자를 피겠다는 거예요.
음.
어머나. 아이고 주여.
그때 분노가 쌓이더라고요.
어.
미안하다고 해야 되는데.
당신들은 내가 감옥 안에서 나와서 길거리 걸어다니면서 남들이 먹다 버리던 사과 송치를 주워 먹었을 때 당신들은 무엇을 했으며, 남들이 먹다 버린 사탕알이 개미가 따닥따닥한 것을 제가 물로 씻어 먹었을 때 당신들은 또 무엇을 했으며, 내가 소똥 아래 옥수수가 박힌 걸 주워 먹었을 때 당신들은 무엇을 했는데 이제 와서 나의 덕을 바라겠다는 거냐.
음. 음. 아. 어. 음.
내가 부잣집에 가면 당, 내가 행복할 것 같으냐.
음.
막 왜 그렇게 이기적인가. 막 그런 분노심이 쌓아 올리면서 합병증이 걸린 거예요.
어. 아.
우울증과 합병증이 동시에 찾아와가지고 밤에 잠을 못 잤어요.
충분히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계속 가슴 두드리고 그러고 숨이 안 쉬어지니까 병원 가는데 약이 없다고 합니다.
음. 화병이죠, 뭐.
화병, 예.
음.
그래서 아 이러다가 내가 진짜 자살 시도도 계속 뛰어내릴까 말까 계속적으로 음. 하다가 진짜 죽겠구나 해가지고 유튜브라는 걸 하기 시작했어요.
어.
말을 해야 되니까.
어.
코로나 시대다 보니까 또 못, 그 친구들도 없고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말을 못 하니까 카메라에다 대고 말을 하고 내가 아는 중국어를 이들에게 알려줘야 되겠다.
네. 네. 음. 음. 음.
음.
이렇게 치유를 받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시작을 했는데 어느 날 라이브 방송을 하는데 할 줄 모르니까 제가 거꾸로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 이게 나.
저번에 유나도 그러.
왜 이렇게 나오지?
어.
그때 이제 언니가 유튜브 또 엄청 잘 하시잖아요.
예예예.
찾아갔습니다.
어.
통장에 돈이 삼만 몇천 원 있었는데 거기 이제 복숭아 한 박스를 들고 전 재산을 들고 간 거죠.
네. 음.
전 재산을 털어서 왔어 나한테.
세상에, 세상에.
네, 가가지고 이제 알려달라고 했는데 갑자기 그냥 우리 쪽에서 라이브 방송 해!
아, 마음이 이쁘다.
무료로 이거 스튜디오 공개할게.
음.
그랬는데 그날 라이브 방송을 했는데 몇십만 원이, 칠십만 원이 그 후원이 들어온 거예요.
칠십만 원? 후원이 들어왔어.
오.
그래서 아, 이거 반띵을 해야 되겠다.
난 너무 귀여웠어.
왜냐면 너무 감사하잖아요. 저는 이제 그냥 오기만 한 건데 삼만 원, 그 삼만 몇천 원짜리 복숭아를 들고 온 건데 칠십만 원을 벌었으니까 반띵을 해야 되겠다 해서 언니 이거 계좌번호 주세요.
어어어어. 음. 네. 음.
반띵할게요.
음.
했더니 이 예민해가 뭔 소리 하냐고 또 그렇게 얘기를 하셔서 그때부터 이제 얘기를 하시는 게 악단이 있대요.
음. 음. 어.
너가 그 공연을 할 수 있겠냐.
네.
그래서 오케이 했죠.
네.
<laughs> 그래가지고 저는 그때 구리시청에서 일을 잠깐 하, 할 수, 하고 있었을 때인데 어, 주말에는 이제 공연하고 주중에는 가서 일을 하고, 네, 쉬지 못하고 계속 일을 했어요.
음. 네. 음. 시청에서 일하고요. 음.
근데 어느 순간부터 생긴 게 다 멀쩡하잖아요.
<laughs> 너무 멀쩡해요.
너무 멀쩡하죠.
너무 곱지?
<laughs> 너무 다 아름다우시고.
그, 근데 하나님 얘기를 계속 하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저는 너무 싫은 거예요. 저도 감옥 생활을 했고 이 친구도 감옥 생활을 했잖아요.
음. 네.
갑자기 그것을 건드리는 거예요.
어.
서연아, 사람은 아무 능력이 없다. 인간은 죽으면 그냥 흙밖에 안 된다. 근데 제가 경험했던 감옥 생활이 떠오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그때 아, 내가 뭐가 그렇게 대단하다고 하면서 이제 하나님에 대한 마음을 그때 열기 시작했어요.
음. 어.
그래서 일 년 반 동안 목사님들이 못했던 것을 일주일 만에 꺾어버렸어요. 저를 아예.
음.
하나님에 대한 마음을 열기 시작했고 갑자기 교회를 데리고 가면서 찬양을 시키더라고요.
네.
근데 안 믿어도 이거 해도 되나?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했는데 이십만 원을
음. <laughs> 음.
와, 마음이 이쁘다.
주더라고요. 응.
어.
마음이 이뻐.
그래서 그렇게
진짜 마음이 이쁘네요.
네, 그런
음.
돈을, 어,
마음을 가졌다는 게 참 이쁘네요.
음.
돈을 벌기 시작했고 어느 순간부터는 이게 그냥 일상이 돼버린 거예요.
어.
찬양하러 가는 게 일상이
네.
저희가 또 입을 열면 다물질 않아요.
돼버렸고. 네,
잘 때만 다물어요.
<laughs>
맞아요. 그렇게
여덟 시간 동안 하나님 얘기 둘이서 키,
같이 있으면
귀에 피난대요, 서연이가.
귀 피나게 하거든요.
맞아요.
심, 이, 감옥에서 전도를 받았을 때는 그냥 한 줄 전도.
네.
가, 무슨 일이 생기면 기도해라.
음.
뒤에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린다.
음.
아멘 해라. 진짜 간단한 응급처치 정도로 이제 전도를 받은 거죠.
음. 음. 네.
근데 그것이 이제 엄청난 효력을 발생해서 탈북 세 번째 성공했고 하나님께 그 아이 얼굴 보게 해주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했던 그 예민 아이가 지금 집에서 고일병을 안고 있고 아주 자연스럽게 이런 생활을 하면서 한국에 들어와서 거만해졌어요.
음. 음. 어. 음.
왜 거만해졌냐면 저희는 기적을 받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세 번째 내가 뭐 하나님 이렇게 기도한 적도 없고 이제 기도 세 번째 이제 올 때는 조용조용하게 누구도 내가 기도하는 거 알면 안 되니까 잡히면 안, 혹시 내가 기독교인이면 정치범 수용소나 사형당하니까 그렇게 왔는데 오고 보니까 야, 나는 무슨 짓을 해도 하나님 살릴 것 같은 거예요.
어. 음. 음. 네. 음. 네. 음. 아.
음, 믿음.
그래서 그 희한한 믿음이 이제 생겨가지고요.
음. 음.
주일날 예배 안 가고, 왜냐면 주일날 예배 가야 되는데 일이 없으면 가요.
음. 어.
근데 주일날에 꼭 절에서 계속 이렇게 돈 많이 주겠다고 계속 공연 오라 그러는 거예요.
음. 예.
꼭 절에서.
예.
그리고 천주교 미사에서 많이 주겠다고 간증비.
어. 어. 예.
돈에 눈에 헷가닥 돌아가가지고 와 이거 하나님 딱 이렇게 하는 거죠.
어.
가는 거 안 된다는 거 알아요 내가. 그러니까 하나님 저놈들의 돈을 제가 가져다 좀 쓰겠습니다.
음, 음. 어.
이렇게 하면 갔어요. 합리화를 시키면서 예, 그래서 하나님 오십 준다지 않습니까?
합리화시키는 거죠. 음.
오십. 그렇게 하고 그렇지만 내 영혼은 하나님 겁니다. 이런 식으로 예민아이가 그저 영악해가지고 그러면서 잠을 못 자고 막 한 삼 년 만에 경기도권의 아파트를 대출받아서 살 수 있을 만큼 벌었어요.
어. 음. 네. 어.
예, 화장실만 제 거고 나머지는 다 은행, 농협 동무들 거.
네. <laughs> 대부분 다 그래요.
대부분 예, 그렇더라고요. 예, 저도 보니까 자신
대부분 다 그래요.
제가 볼 때 너무 큰 거 운동장만한 걸 그래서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그래. 네, 이게 매 <laughs> 이 무서워서 이거 매달 나가는 돈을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예예예.
그러니까 더더욱 열심히 이제 밖을 나돌았어요. 그렇게 하고 돈에 미쳐가지고
점점 그러면서 이제 돈에 막 변질되는.
어.
하나님한테 이제 딱 이제 올 때는 이런 거죠.
음.
십일조 좀 하겠습니다. 내가 하는 줄 알고 하나님 내 많이 버는 거 하나님한테 줍니다.
어, 어. 음.
이게 하나님 건데 이거 몰라가지고 헷가닥이 다 바뀌었어요.
어.
아, 헷가닥.
맞아요.
그래
헷가닥 순간들이 있어요.
아.
계속 있었어요. 오 년 동안.
맞아요.
근데 그러니까 삶이 행복하진 않았어요.
있어요.
음.
음.
간증도 다녔어요.
음.
그 자기가 시험에 들지.
사람들이 제 얼굴을 봤을 때는 막 청산유수도 간증도 잘하고 되게 괜찮아 예민해.
음.
아, 서민 씨 최고.
본인은 근데
내 신앙에 대해서 누구도 너 신앙 잘못됐어라는 말을 하지도 않았어요.
어.
너무 척이 잘 되는 예민하니까.
음.
돈이 되면 다 했어요.
어.
간증도 돈처럼 했어요.
음.
그러다가 그게 한 오 년인데 그러니까 사람이요. 잘 때 겉에서는 웃으면서 간증하고 눈물 흘리는데
음. 어.
본인이 괴롭지.
잠을 잘 때는 악마가 돼 있어요.
음.
우리 딸이 그 사진을 찍어서 보여주는데 마귀 할멈이 자는 것 같아요.
아이고. 어.
제가 이 인상이 진짜 지금 박잖아요.
어. 예.
지금 사진 찍으면 잘 때 엄청 진짜 행복해요.
어.
음.
잘 때 알린다. 이 사람 정말 지옥에서 사는지 천국에서 사는지.
어.
눈을 감고 자는데 제가
무의식 순간에.
음.
어 마귀 할멈처럼 사는데 우리 딸이 그거를 딱 보여주면서 초등학교 오 학년 딸이 이러는 거.
어.
엄마, 엄마 얼굴이 마귀 할멈 같아.
음.
어머 세상에.
엄마 행복해야 돼.
음.
엄마가 진짜 행복해. 내가 행복해.
음.
어.
좋은 아파트 사준다고 행복한 게 아니라
음.
엄마가 행복해야지.
엄마 지금 얼굴 봐봐 지금.
음.
애가 뭐 봐도 막 미친년인 거예요. 새벽 여섯 시에 나갔다가 열두 시에 들어왔다가 열두 시부터 두 시까지 또 집 청소해요.
음, 음. 어. 어.
또.
음.
또 뭐 있으면 안 돼.
거기다 또 스트레스 풀고.
그리고 집
어.
음.
청소로 스트레스 풀고 네 시간 자고 또 여섯 시에 나가요. 그러니까 애가 봐도 엄마라는 게 애가 장염이 걸렸는데 혼자 병원에 가서 약 타먹고 무슨 행복이 없는 거예요.
어. 아이고야.
그러니까 엄마 사랑하는 사람 만나서 온전하게 사랑도 하고
음.
음, 아이고.
사랑과 사랑하는 척 이렇게 살지 말라는 거예요.
음.
애가 어른은
음.
그래서 그때 이제 결심을 해서 이제 결심을 하니까 뭐 되더라고요. 우리 오빠 남조선 아새끼 그냥 뭐 해, 그냥 뭐 바로 걸리더라고요.
음. 어.
뭐 그냥 뭐 어렵지 않게 걸려들어서 그냥 자폭 정신으로다가 저하고 이제 꼬린이 됐죠.
야, 선한 오빠.
오빠를 딱 만날 때 진짜 내가 붙들고 싶은 하나님.
음.
그러니까 그전에는 하나님은 나는 살리실 거야.
어. 음.
저런 기적을 통해서 나를 버려. 그러니까 하나님 이용을 했다면 그때는 음. 소중한 사랑에 찾아왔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무릎 꿇고 하나님, 제 인생에 진짜 사랑을 만났습니다.
어. 음.
이 사랑 변하지 않게 하나님 처음으로 기도를 그렇게 해봤어요. 하나님께 제대로 무릎 꿇고 한, 한 번에 주신 하나님은요 우리 생각하고는 계획이 다르시고 경제적인 그리고 행복, 아이 뭐 하여튼 도, 동시에 그냥 그런 게 선물인 것 같아요.
어. 야, 아유, 축복해요, 축복해요. 어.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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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내가 생각하는 게 선물이 아니라 딱 선물을 받았어요.
음. 음.
그리고 이제 그다음부터 이제 받은 선물을 나누기 위해서 이제 찬양단도 묻고 우리가 헌신도 하자.
어.
그래서 이제 작년도에는 미국 갈 때 단원들 티켓을 저희 가족이 다 샀어요.
네.
미국 가는 거.
어.
우리 우리가 이렇게 사서 우리가 헌신을 좀 해보자.
예.
그래서 내가 이번에는 티켓 살 테니까 너희들은 출연, 찬양이니까 우리 출연료 없다.
음. 음.
사역의 마음으로 가자.
어.
사역은 십자가다.
어.
가자. 이렇게 하니까 또 마음 서로 한 사람이 헌신하니까 또 이분들이 또 한 달 같은 천국 같은 시간을 또 내주셔서 헌신하고 과테말라까지 찍고 이렇게 올 때까지도 나는 믿음이 좋은 줄 알았어요.
아멘. 네. 음. 네. 우리 유나 씨는 중간중간 단속 피할 그 어려움이 없었다고 들었습니다.
<laughs> 왜냐면 돈 가지고 나왔잖아요.
네. 예?
그치.
돈을.
어, 맞아, 맞아, 맞아.
천이백 불이라는 돈이, 야, 저는 정말 지금 생각해도 도깨비인데 그때 백 불이면 사 인 가족 기준이
예. 어. 잠깐만요. 지금 생각하면 해석 좀 해주세요. 도깨비인데, 도깨비인데가 뭐예요? 어,
천이백 불이라는 돈이 얼마만큼 가치인지도 모르고 훔쳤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 어, 그냥 무서움도 없고 그냥. 어, 어,
무서움도 없이 그 백 불이 그때 당시, 그때 당시에 사, 이천육 년도 당시 사 인 가족이 육 개월 먹고 사는 돈이래요.
예.
밥만 먹으면.
이야, 네.
근데 천이백 불을 훔쳐놨는데 해령시에 아파트 세 채 사는 돈이랍니다.
어, 이야, 어, 어,
먹고 살기 힘드니까 아파트를 막 삼백 불, 오백 불에 막 파는 거예요.
어, 어, 어.
북한 사람들이.
그걸 모르고 그냥 가져온 거예요?
모르고 그냥 잡히는 대로 훔쳐서 나온 거예요.
그 가치를 아예 모르고 가져왔네요.
모르고.
어,
그래서 중대장한테도 물어봤어요. 중대장지, 그거 두만강 넘으려면 얼마 내면 됩니까? 그러니까 오십 불 내라고.
오십 불.
근데 그거 엄청 저한테 바가지 씌운 거예요.
어.
그치.
오 불이면 됐대요.
오불. 아.
이야.
근데 딱 보니까 에미나이가 머리도 길지 대학생이라는데 머리 길면 예체능이단 말이에요.
예.
아.
이거 돈 있단 말이에요.
맞아,
어.
그러니까 뒤집어 씌운 것 같아요.
아. 맞아. 머리 이름을 예체능이야?
아.
그래서 오십 불 내고
맞아.
음.
예체능은 머리 기르게 하니까.
중대장 손을 잡고 중대장이 아주 <clears throat> 일 대일 서비스로 그 천장내 집까지 와갖고 삼 일을 기다려줬어요.
어.
그 브로커 나올 때까지.
이야.
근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 중대장이 저한테 좀 사랑에 빠졌더라고요.
야. <laughs>
저보고 다시 나가자고 그랬어요, 진짜로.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고백했다니까?
어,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새끼.
근데 제가 그분이 위험할까 봐 평양 사람이었는데 말은 안 하려고 그랬는데 아무튼 그래서 이제 왔는데 탈북을 완전히 무슨 귀족 탈북을 하는 거예요.
음. 어.
이제 가, 중간중간 전 돈이 있으니까 이렇게 아픔을 그래도 겪질 않았어요.
음. 네, 네.
근데 이게 오다가 이제 초소마다 이렇게 걸리잖아요.
네.
그럼 참 지혜죠.
음.
그 브로커 보고 그랬어요. 중국 책 하나만 주십시오.
네.
이렇게 해가지고 그 무조건 올라오면 차표 단속을 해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서 여기다 이렇게 펼쳐놓고 탁 자는 연기를 하는 거예요.
음. 어어어.
근데 그냥 자는 연기하면 안 되잖아요.
어디다 자는 거야?
어.
그래서 아, 참 침을 이렇게 이렇게 침 흘리는 것처럼 이렇게 하고 자는 거예요. 그래서 중국 책을 펼쳐놓고
연기자야, 연기자.
이렇게 하고 자니까, 왜냐면 저는 어 완전히 그 말하자면 좀 뭐라 해요?
야. 음.
돈이 있는 탈북을 하다 보니까 베이징까지 혼자서
네.
이야.
이동했거든요.
어.
베이징 가서야 열한 명이 된 거예요. 근데 그분들은 팔 년,
음음음.
응.
뭐 십 년, 사 년 다 그렇게
중국에 살다가 오는 거야.
네.
어 그렇게 막 고난을 겪으시고 오셨더라고요.
네.
근데 저만 이제 직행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고 보니까 와도 막 샬라샬라 샬라샬라 하면서 지나가요.
음. 네.
그래서 아, 이제는 됐다. 얘는 중국애다. 이거 책 펼쳐놓고 이거 읽지 않나 이렇게 말하나 보다.
아.
그렇게 해서 그런 방법으로 저는 곤명까지 갔어요.
이야, 똑똑하네.
왜냐면 저는 중국말을 한마디도 못하기 때문에.
야. 음.
근데 이제 열한 명 중에는 다 중국말 잘하시죠.
네.
어.
그러면 이제 일부러 막 거기 그 중국말 하시는 분 저 옆에다 브로커분이 앉혀주시면 그때도 이제 와가지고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검사를 하더라고요, 기차에서는.
네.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그럴 때 또 책을 펼쳐놓죠.
음.
그리고 책도 일부러 본 것처럼 해야 되게 새 책이면 안 되잖아요.
어.
그래서 막 이렇게 구겨도 놓고 뭐 이렇게 볼펜으로 막
잔머리가 있었네.
잔머리가
아, 보통 아니었습니다.
<laughs> 네, 네.
예, 탈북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네.
탈북은 지능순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면서 가니까
그러게.
음.
안, 진짜 저희 때 같은 기차에 다른 브로커가 태운 그룹이 있었대요.
맞아. 어, 어.
어.
근데 거기는 열두 명인데 다 잡혔어요.
아. 세상에,
어떡해. 저희는
야.
어머, 무서워라.
안 잡혔어요.
야, 탈북도 지혜네요, 정말.
그렇더라고요.
어.
나는 또 한 기차에 그렇게 두 개 브로커가 탄 줄은 뭐, 그때 브로커가 많았거든요, 중국
어. 예, 예, 예,
맞아, 옛날에 많이
사람들이.
예.
아니, 조직으로 움직였어요.
음.
근데 그렇게 하니까 완전히 그 이분들은 다 피해갔지, 그, 그분들은 또 가짜 여권도 이거 있더라고요, 신분증이.
신분증.
근데 저는 없었어요. 근데 그럴 때마다 이렇게 지혜를 해가지고 하나님 눈도 다 가려주시나 봐요.
음. 네.
그렇게 하고 끝까지 그냥 그렇게 태국까지 한 번도 잡히지 않고 잘 또 들어가게 해주시더라고요.
음. 야, 진짜 기적이네요.
기적이에요.
그야말로 기적이네요.
예.
영상 잘 보셨나요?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CTS 영상 선교에 힘이 됩니다.